수요일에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입술 색깔 너무 없네.
에 대해서 포, 그 포인터들을 아, 포인트들을 이제 할당을 해줬을 때 절대값을 취하면 엠에이이였습니다. 제가 지금 뭐 직접 못 쓰는데 이 슈퍼 어 사실 뭐 엄청 그 대단한 개념은 아니죠. 이게 마치 엠에스이 그 mean squared error랑 비슷하고요. 이게 그 엠에이이 mean absolute error랑 비슷하죠. 어 저게 좀 저렇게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이게 그 세 가지의 예시가 있는데 첫 번째 예시가 일반적으로 K-mean을 쓸 때 가장 많이 쓰는 예시예요. 우리가 두 포인트 사이의 거리는 Euclidean으로 하고 실제 클러스터 자체의 objective function은 저 그 mean squared error 뭐 저기 똑같은 얘기죠. 그리고 치면 Euclidean distance는 루트 씌우기 전에 제곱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distance 계산할 때 제곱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편이고 맨하탄 같은 경우는 절대값을 취한 거에 더한 값이죠. 맨하탄 거리. 어차피 distance는 뭐 저기 절대값이 취해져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샘플링을 해서 hierarchical하거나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 구조를 알면 우리가 centroid를 아 이렇게 좀 정할 수 있, 미리 사전에 데이터 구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아, 다만 이것까지 얘기하면 샘플을 한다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hierarchical한 clustering을 하려면 모든 데이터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좀 더 얘기를 하고요. 어, 어, 이걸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그 <coughs> 최성환, 김예은, 김재윤, 양승원, 이호철.
좀 달려가. 퀴즈 봐. 원래 지금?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한 권만 있어야 돼. 더 슬픈 건 이거.
못한 영역이 있겠지. 거주 형태로 설명을 일부는 했는데 못한 영역이 있을 거예요. Type three sum of square는 뭐냐? 그러니까 아 다시 type one sum of square는요. 그래서 두 번째 요인이 들어가면서 설명한 양이다라는 거예요. 얘는 주효과와 상수항만 있었는데 교호작용이 들어가 다 비슷하게 뒀어. 거주 형태에 따른 효과는 다 유사하게 다 놓고 축소한다라는 거는 조금 더 간략하게 설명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발견하고 해결하는 주제로 생각을 하면 될까요?
아예 청년을 빼고 지역적 불균등 이렇게 하고 아래
네. 네.
네, 좀 더 넓게.
산하에 네, 그걸 지을까요?
문화예술의 지역적 불균등을.
네, 그 전에 약간 이 여기서 쓸 수 있는 데이터들로 뭘 할 수 있다면 그걸 먼저 하는 게 베스트일 것 같긴 해서.
품의 바코드를 스캔해주세요.
바꿔줄 function을 어떻게 정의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결 dot x, 여기가 지금 각각의 변수.
음, 엄청난 배터리. 어. 어떻게 블락을 만들어 놨느냐면 이렇게 이렇게 블락을 만들어 놨더니.
네. 주리가 있다면 선이 그어져 있다는
자, 열심히 까볼게. 엄마 중국어 써 있어. <laughs> 이거 상하이에서 온 거래.
Yes. 진짜 다 중국어네. 뭐 영어가 있긴 하겠지? 한국어는 없을 것 같아.
있을 수도 있어.
근데 뭐 유튜버가 나에게 자- 어, 있다.
오, 예쁘다.
예쁘지? 그치? 아, 역시.
야. 아니, 좀 저기 가서 이거 지나가지고 내릴게요. 저기 지나가서. 어. 여기서 내려.
잘 가.
잘 적어갖고 와.
밥 잘 먹어.
음.
그치, 아무래도 넌 맨날 지나가겠지, 집 가는 길이니까.
라이우가 있네.
오, 머리끈임?
뭐야?
우와.
어,
필요하니?
아니. 괜찮은. 너 쓰게?
아니, 그냥 하나 꺼내봤어.
묶어봐, 어디.
야, 써라, 야.
이렇게 양쪽 어때, 양쪽.
묶을 수가 없어. 머리가 묶을 길이가 안 돼.
아니야. 내가 묶어줄까?
아니야, 옛날에 이걸로 묶였어.
아니야, 묶긴 했었어.
어, 묶었잖아.
옛날에 내가 누군가가 날 묶고 강제로 잡아다가 묶은 적이 있긴 해,
어, 어, 봤어,
아, 내가, 내가, 내가
고등학교 때.
나도.
해줄게.
어.
<laughs>
이번엔 내가.
고등학교 때 내가 강제로 잡아다 묶은 적이 있는데
나에게 기회를 줘.
어, 어, 잘 어울렸어.
그때 내가 좀 순했거든? 아니, 지금은 굉장히 내가 그 순하지 않아, 요즘.
아, <laughs> 그래?
어, 요즘 내가 굉장히 약간 그
오,
너 세트 시켰구나. 내가 이거 시킬까 말까 엄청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게 잘 이거 맛있음.
오.
아, 나 한 입.
<laughs>
<laughs>
너무 아니, 너무 저거고, 어, 귀여우려고 하고 싶어 하는 것 같고, 호응이 진짜 미쳤어.
너무 귀여워 보여? 호응 정도가 딱 괜찮아? 어. 와.
오늘 앉을 때가 저 뒤에 저기밖에 없.
지금은 네 시 사십칠 분이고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조금 있다가 회의를 가야 되는데, 회의 겸 식사를 가야 되는데 지금 조금 일을 하다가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아침 열 시 반에 회의가 하나 있었고요. 점심을 같이 먹고 운동을 갔다 왔습니다. 피티를 받으러 갔다 왔고, 그리고 조금 쉬고 이렇게 조금 놀다가 음, 이제 다시 할 일을 하고 회의를 또 갈 것 같아요.
오늘 학교에 있다 온 게 아니야?
어?
집에서 온 거야?
어, 오늘 집에서 왔어. 네. 다섯 시 오십구 분이고요. <laughs> 저는 일 분 후에 수업이에요. 가졌습니다.
왜곡될 수 있으니 아니면 말씀 주시고요. 제가 이 방학 시즌부터는 아마 바로 실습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모델링 두 번 배우고 저희 어, 관계형 연산이랑 그다음에 실제 에스큐엘 들어가는 join 연산들에 대한 전에 이제 전기수, 전전기수 저희 반이 워낙 인기 있는 반이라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실- 이 모델링이라는 게 여러분 무슨 뜻이죠? 우리가 모델이라는 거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그 모델링이라는 거, 그러니까 모델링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어떤 새로운 피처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전처리하면 좋을지 먼저 한번 얘기.
아주 지금 황급하게 예약을 했거든요.
방금 아주 급하게 미용실 예약했습니다. <laughs> 뿌염이 너무 심각한 것 같아서 미용실 예약했고 그 전까지 할 일을 하다가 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새 너무 미뤄가지고 할 일이 지금 완전 잔뜩 쌓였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일단, 일단 오늘 했어야 될 일이 일단 오늘 열한 시랑 한 시에 수업이 있었거든요. 데이터 분석 관련된 수업이 있어가지고 그 두 개를 들어줬고, 아, 사실 정말 첫 번째 수업은 진짜 너무 진짜 극악의 집중력으로 듣긴 했지만 일단 들어줬고, 그 다음에 원래 친한 사람들이랑 했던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 프로젝트의 회원가입 부분을 조금 마무리를 해서 플리케를 올려달라 해가지고 플리케를 올려줬고, 그 다음에 내일 데이터 관련 회의가 있거든요. 데이터 공모전을 나가는데 제가 그 공모전 관련 회의가 있어서 거기에 대한 리서치 겸 조사를 좀 해가야죠. 각자 이번에 맡은 부분이 있어서 그걸 각자 해가기로 했고, 그리고 또 과제가 있습니다. 과제가 일요일까지인 과제가 있어서 일요일까지인 과제를 해야 돼요. 근데 그게 제가 공부를 진짜 시험 기간 끝나고 거의 안 해가지고 진짜 수업만 들었지 다른 프로젝트를 하고 쉬고 일어나라 공부를 거의 안 해가지고 공부를 좀 하고 과제를 해야 합니다. 또 다음 주에 마감인 프로젝트가 하나 더 있는데 그건 이제 학교에서 하는 거거든요. 학교 정보운영팀 내에서 하는 건데 학생개발팀이라고 해가지고 그 방학 때부터 했던 거 이어서 하는 건데 그거를 해야 합니다. 그것도 이제 다음 주나 다다음 주가 이제 마감이 될 것 같아서 지금 매우 바쁜 상태입니다. 근데 바쁘지 않으려고 자꾸 일을 미뤄요, 제가. <laughs> 아주 나쁜 습관이죠. 좀 여름방학이랑 그 이후에 한 개강하고 얼마 안 됐을 때까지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더 이상 이 스트레스를 뭔가 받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스스로 딱 들기 시작하면서 알아서 조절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여기까지 할 수 있고 여기까지 못하는 거야, 내가. 뭔가 다 같이 하는 일은 내 기준에서 뭔가 백이 아니더라도 뭔가 조금 인정하고 넘어가는 부분도 생기고, 그래서 요새는 좀 분배를 잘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다 하려고 하지 않고 저는 챙겼고 이렇게 입고 가보려고 합니다. 이디야 커피 선정선정 갈 거예요. 다른 데 가려 했는데 너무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여기 가려고.
저 아망추 하나 주세요.
네, 잠시만요. 사이즈 기본 사이즈 맞으세요? 드시고 가세요.
네.
적립하는 거 있으세요?
아니요.
결제해드릴게요. 카드 앞쪽에 넣어주세요.
금방 가네.
그러니까 아빠가 걸어가자 그랬잖아.
아니 차가 안 막힌다는 소리였는데 이걸 걸어가려면 꽤 걸리지.
뭐?
딱 맞으셨네. 화장실 화장실 갔다 왔어?
어디야 방이? 누구 이름이야 됐어?
여기 여기.
이게 완전 모든 이거 모든 해물은 안 나오고.
예원아, 맥주 한 잔 시원하게 줄까? 시대였거든.
어.
근데 뭔 얘기를 하려고 했지?
모델 모델.
모델.
대학, 대학을 들어갔는데 사, 할, 할아버지가 걔, 야 언제 하지?
사줬어.
이거 맞아?
조금 더 높이 좀 던져. 야.
유!
갑자기?
유!
도개 걸류.
너, 너 해야지.
좀 높게 던져 상민아.
응.
개! 개! 도개 났어.
났어! 끝이야! 도개 걸류 도개. 아, 육개가 필요하네? 아, 개가 먼저 나오면 어떡해. <laughs>